자, 붕괴 후에 곧 광부들은 하나의 집단으로 단결했다. 그들은 스스로를 한 사람당 하나의 투표권을 갖는 사회로 조직했다. 한 사람당 무조건 투표권 하나. 그렇게 사회를 만든 거야. 그래서 그들 모두는 만약 자신들의 사회 구조가 무너지면 문제가 더 심각해질 것이라는 점을 알고 있었고 자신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들을 했다. 예를 들어 종교인인 이 조세라는 이 사람은 광부들의 사기를 북돋우려고 노력했고 약간의 의료 훈련을 받은 적이 있는 이 요니라는 이 사람은 다른 광부들의 건강 문제에 대해 도왔다. 각자 맡은 일을 하는 거네. 10월 9일 마침내 피난처에 있는 광부들에게까지 구조 구멍이 뚫렸다. 그것은 그들을 한 사람씩 끌어올리기에 충분히 큰 터널을 형성했다. 이제 한 명씩 구조하겠네. 이 목적을 위해 특별히 고안된 캡슐이 만들어졌다. 이 목적은 어떤 목적이지? 한 사람씩 끌어올리려면 그냥 막 밧줄로 질질질 끌을 수는 없잖아. 그냥 그래. 그러니까 캡슐이 만들어졌다는 얘기야. 캡슐에 담아서 끌어내겠네. 전 세계에서 온 1,400명이 넘는 뉴스 기자들이 광부들의 가족들과 함께 구조 과정을 지켜보기 위해 모여들었다. 내용은 뭐 이야기니까 어렵지 않고, 자, 영어로 가볼게. The miners, 광부들. 그 다음에 이거 광부들이 united, 어쨌다? United, 결합했다, 연합을 했다, 단결을 했다.
결합,
As a group, 어떻게?
집단,
집단으로, 그룹으로. 됐어? 그 다음에 soon after, 뭐한 직후에? The collapse, collapse. 이것도 선생님 단어장에 있잖아. 뭐? 붕괴 직후에. After는 붕괴 후에인데 soon이 들었으니까 붕괴 직후에 그룹으로 연합을 한 거야, 광부들이. 그 다음 they organized. 그들은 어쨌다? 조직했다. Themselves. 자기 스스로를 조직했다. Themselves 쓴 이유는 뭐야? 주어가 다시 목적어 됐잖아. 그래 안 그래? Themselves. 이건 생략할 수 있냐 없냐? 말 좀 해라. 왜 이렇게 말을 안 해 갑자기. 생략하면 돼 안 돼? 이때는 안 되지. 생략할 수 없는 거다. 그래서 재귀용법이라고 하는 건데 아무튼 이런 거다 마찬가지야. He killed himself. 그럼 무슨 뜻이야? 그는 자기 자신을 죽였다니까. 어쨌다? 자기 자신을 죽였으면 뭐 한 거야? 자살했다. 이런 의미처럼. 알겠지? 자기 스스로를 조직했다. Into a society. 사회 속으로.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조직화해서 사회를 만든 거야. 그 다음에 where 관계부사에 each person had one vote. 각각의 사람이 had one vote, vote 투표, 하나의 투표권을 갖는 그런 사회로 조직을 해 나갔다. 자, where 밑에다가 뭐라고 쓰면 안 될까 얘들아?
관계부사니까 관계대명사 which 쓰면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되겠지. 자, where는 관계부사고 which는 뭐야? 관계 대명사잖아. 그러면 여기 생각해봐. 그 뒷문장이 지금 어때? 각각의 사람이 하나의 투표권을 가졌다니까 뒷문장이 어떠냐고. 완벽하니까 완벽할 때는 아무 역할 못하는 부사 where를 써야지. 그래, 안 그래? which 쓰면 안 된다. 그리고 앞에 society 사회는 장소처럼 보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where 쓴 거다. 시간 아니면 where의 범위가 엄청 넓어. 자, 됐고 세 번째 문장. 그들 모두는 알았다. that 이하를. 이 that은 무슨 뜻일까? 접속사 that이겠지. 됐니? That 이하를 알았다. know의 목적으로. 자, if 만약에 their social structure가 그들의 사회 구조가 broke down 한다면, broke down 뭐지? 깨지다, 부서지다, 무너지다. 그들의 사회 구조가 무너진다면 their problems 그들의 문제는 would become more serious 더 어떻게 될 거다? 심각해질 거다. 됐니? 이걸 알았어. 여기까지다. 그 다음에 이제 병렬 구조 하나 표시할까? 앞에 they all knew, knew랑 병렬이 did, 했다. and 다음에 지금 둘째 줄 끝에. 알았어, 몰랐어? And로 연결되네. 자, 그럼 일단 did 이하까지 해석부터 하고, 자, 이걸 알고 구조가 무너지면 문제가 더 심각해질 거란 걸 알고, 그리고 did, 했다. 뭘 했어? What they could do best. 뭘 했어? What they could do best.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 베스트니까. 그지? 그들이 가장 잘 할 수 있는 것을 했다. 됐지? 자, 내용은 이해했고 문법 설명할게. 자, if절이 보인다. if절이 가정법이지, 얘들아. 가정법 뭐 쓰였니? broke down 과거 보이고 주절에서 would become 쌤이 네모 쳐놨잖아. 그지? would 원형 나왔으니까 가정법 무슨 시제 보이니? 그렇지. 가정법 과거 공식으로 그대로 나와 있다. 과거나 were 그 다음에 would 원형 구조가 그대로 나와 있네. 가정법 과거. 알겠지? 그 다음에 또 문법 하나 설명할게. That하고 what이 지금 동시에 나왔는데 고개 들어. 고개 들어봐. What that 구별하는 문제 세 가지로 정리했다. What that 어떻게 했더라? 뒷문장이 완전하면 접속사 that 끝. 더 이상 볼 거 없다고 그랬어. 그 다음 뒷문장이 만약에 불완전하면, 즉 주어나 목적어가 없으면 어디를 봐라? 앞에 선행사 명사가 있나 없나를 봐서 명사가 없으면 what, 있으면 that. 이때 what that은 관계대명사였어. 기억나? 확인해 볼까? 먼저 knew 다음에 that 보면 that 뒤에 보면 다시 해석만 빨리 할게. 사회 구조가 무너지면 그들의 문제는 더 심각해질 거다. 어때, 문장이?
완전하잖아. 완벽하니까 이 that은 당연히 접속사 that이 되겠지. 알겠지? 알았지? 그 다음 그 밑에 보자. 이제 what. 자, 뒷문장 어때 지금? They could do best. 자, do의 목적어 하다. 뭘 하는지 목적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best는 가장 잘 이런 부사처럼 쓰인 거고. 알았지? 그럼 목적어 없네? 불완전하네? 근데 선행사 있어 없어? 앞에 did밖에 없잖아. 동사밖에. 명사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면 답은 뭘로 바뀌어야 돼? 뭐야? what이 돼야 되겠지. 알겠니 모르겠니? 자, 무조건 외우려고 그러면 한도 끝도 없다 얘들아. 뭐 시험범위 이제 고2 고3 돼서 시험범위 늘어나면 이제 외우는 건 불가능해져. 왜 그런지 원리를 깨우치고 아 그렇구나라고 확인만 하면 되겠다. 가정법하고 what that 두 개 구별하는 거 있었고 병렬 구조 knew하고 did까지 보인다. 그 다음 문장 for example 일단 해석부터 하고 예를 들어서 자 자기가 할 수 있는 가장 잘할 수 있는 걸 했다고 그랬잖아. 그래 놓고 예를 들어서 이 조세라는 사람은 종교적인 사람인데 try to 노력했다. keep morale up. morale이 사기라는 단어다. 사기치는 그게 아니라 뭐 사기가 충천했다 일단 그 사기. 좀 어려운 단어야. 사기를 어쩌려고? keep up이니까 어떻게 하려고? 위로 유지하는 거니까 사기를 북돋으려고. 의역하면 사기를 위로 하는 거니까 사기를 북돋으려고 노력했고 그 다음에 이 요니 보리스라는 아 베리오스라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Who had had some medical training. 뭘 받았던 사람이야? 의료 훈련을 받았던 이 사람은 이제 동사 나온다. 관계절 묶어버릴까? who부터 묶어 얘들아. 꺽쇠로. who부터 어디까지 관계절이니?
Help.
방금 help 앞에까지 트레이닝까지 꺽쇠 묶으면 아무튼 이런 의료 훈련을 받았던 그 사람은 어쨌다 helped other miners 다른 광부들을 도왔어. with 무슨 일을 도왔어? Their health problems. 뭐?
건강문.
그래, 건강 문제를 도와주고 이렇게 했다니. 자, had had부터 설명할게. had had 무슨 시제냐? had PP니까. 여보세요? Had PP가 무슨 시제야? 과거 완료잖아. 과거 완료는 언제 썼더라? 과거보다 더 먼저 일일 때, 더 과거보다 더 앞선 일에 쓰거든. 그러면 지금 주변 시제가 보면 바로 앞에 뭐 노력했다도 있고 이 요니란 사람이 도와줬다가 지금 helped 과거 시제잖아. 그러면 의료 훈련을 받은 건 당연히 그 전에 받았겠지. 사고 나기 전에. 알았니? 그래서 당연히 had PP를 쓰는 거겠다. Had had. 알았지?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만 더 설명할게. help 다음에 사람, with, 일 이런 구조가 있다. help 사람, with 일. 그러면 그 사람의 어떻던 일을 도와주다 이렇게 된 거야. help 다음에 miner 광부들을 도왔어 사람. 무슨 일을 도왔어? with 다음에 their health problem. 알았지? 그들의 건강 문제를 도와줬다. 자, 왜 삽입 문제 가능할까 얘들아? 방금 바로 윗문장에서 어쨌어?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했다 그랬잖아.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종교인인 사람은 사기를 북돋우고, 그 다음에 의료 훈련을 받았었던 사람은 이제 건강 문제를 돌봐주고, 그래 안 그래? 뭐 삽입 문제로 아주 좋잖아. 연결사도 물론 for example 알아둬야 되겠지만. 알았지? 그 다음 문장. 자, 10월 9일에 rescue hole 구조 구멍, 요게 was finally drilled. 드릴이 구멍을 뚫탄데 was drilled 구멍이 주어니까 구멍이 뚫리다 수동태 나오겠네. was drilled 되냐? 가운데 finally 마침내라는 부사가 들어있을 뿐이고, 자, 마침내 구조 구멍이 뚫렸다. 자, through, 어? through 통해서, 관통해서 뚫린 거야. To the miners 누구에게까지? 광부들에게까지. In their shelter 그 피난처에 있는 광부들에게까지 구멍이 뚫렸다. 됐지? 수동태만 알아보면 되겠고, 그 다음 문장 It created a tunnel 여기까지 보자. 그것은 터널을 만들었다. 됐니? 터널을 만들어줬어. 어떤 터널이야? large 큰 터널인데 enough to 나왔다. enough는 반드시 어디서 수식한다? 많이 했잖아. 뒤에서 수식해야 돼. 위에 enough large 이런 식으로 쓰면 된다 안 된다? X 안 된다 얘들아. 중학교 거다. 혹시 모르니까. 자, 충분히 큰 터널을 만들어냈는데 어떤 터널이냐면 to lift them one by one. 그들을 lift 들어 올리는 거야. lift one by one, step by step 한 단계씩. one by one 그랬으니까 한 사람씩. 이해됐지? 한 사람씩 들어 올리기에 enough 충분하게 large 큰 그런 터널을 만들었다. 그래서 it이 가리키는 거 지금 화살표 되어 있다마는, 자, it은 단수잖아 얘들아. 그럼 앞에 있는 명사를 봤거든. 그럼 앞에 단수 쭉 가봐. 맨 가까이 보이는 건 shelter라는 게 보이네. 그지? 근데 피난처가 터널을 만들었다는 건 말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 자리에 넣어보니까. 그럼 또 앞으로 가. miners는 복수니까 안 되고 쭉쭉쭉 가면 rescue hole이 보이네. 그지? 그럼 그걸 넣어서 해석해봐. 구조 구멍이 터널을 만들어줬다. 말이 되네. 오케이. it이 가리키는 건 rescue hole이 되는 거 방금 찾아봤다. 그 다음 또 삽입 나올 수 있는데 일단 해석부터 할게. For this purpose. 이 목적을 위해서 a specially designed capsule. 특별하게 디자인된 캡슐이 was built 지어졌다. 자, designed 동그라미라 빠져있네. Designed 동그라미에서 얘가 캡슐을 수식하겠네. 그지? 그러면 PP는 어쩌라고 그랬어? ing는 능동이고 PP는 뭐다? 수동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캡슐이 디자인 했겠냐? 디자인된 캡슐이냐? 디자인 된 거니까 당연히 PP 써야 되겠지. Designing ing 쓰면 안 되겠다. 디자인된 캡슐이 was built 수동태 당연한 거지. 만들어졌다. 지어졌다니까 만들어졌다. 자, 왜 삽입 나오냐면 for this purpose 때문에 그렇다. 이 목적을 위해서, 이 목적을 위해서를 본문에서 찾아 쓰시오. 그러면 뭘 써야 돼? 아까도 얘기했잖아. 해석 읽을 때도. 한 사람씩 위로 끌어올리는 거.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화살표 따라가 보면 to lift them one by one 요걸 찾아 쓰면 되겠네. 그러면 이 for this purpose가 바로 위에 거니까 삽입 문제 나와도 그 다음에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 알았어, 몰랐어? 자, 마지막 문장이다. 자, more than 이상이네. 1400명 이상의 news reporter 기자들이 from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로부터 자, together with the family member와 함께 그 광부들의 그 다음에 이제 동사 나온다. gathered가 동사 얘들아. 앞에 주어는 1400명 이상의 기자들이 주어고 gathered가 동사 되는 구조다. 나머지는 그냥 수식하는 말이지. 전 세계에서 온 이 기자들이 그 다음에 together with 누구랑 함께? 가족 멤버들과 함께 광부들의. 그 다음에 gathered가 그냥 동사다. 자, gathered 모여들었다. 뭐 하려고 모여들었어? To watch the rescue process. 뭐를 지켜보기 위해서? 그 구조 과정을 지켜보기 위해서 gathered 모여들었다. 알겠지? 뭐 그렇게 어려울 건 없는 것 같고. 자, 일단 한번 복습해봐. 이제 한 페이지 더 하면 이제 5과도 다 끝난다. 일단 빨리 한번 쭉 읽어보고 이해 안 가는 게 있으면 질문해. 복습을 제대로 해라. 바로 문제 풀지 말아라, 제발.
쌤, 아까 그 help 사람이.
음?